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 자, 오늘은 이 나무를 위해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나무 업계와 마니아 분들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차원에서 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최모 씨, 다시 말하면 최땡땡 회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자칭입니다. 자칭. 그분이 명함을 들고 다니는데 그 명함에 보시면은 최땡땡 그리고 전화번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는 70대 초반입니다. 그리고 키는 165 전후가 됩니다. 그리고 말투는 전라도 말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약 35군데 나무 업계, 다시 말하면은 이 나무업을 하시는 분과 그리고 마니아 분들에게 접근을 해서 자, 나무를 사겠다 해서 나무를 우리가 사게 되면 계약금을 걸어야 되는데 일절 계약금을 걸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 업계에 가서 자, 그 매장에 가서는 끈으로 전부 다 자기가 하겠다고 끈으로 묶어 놓는 경우도 있고요. 묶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자, 뭐 이랬던 저랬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그분을 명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사러 오더라도 자, 뭐 기껏해야 사러 와봐야 한두 개 정도밖에 되질 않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최모 씨라는 회장한테 전화를 합니다. 팔아도 되겠느냐? 그렇게 전화를 하면 절대로 못 팔게 합니다. 왜 자기가 다 가져가기로 했는데 왜 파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약속을 최소한 20번에서 1년 동안 35번을 약속을 어겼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 어떤 현상이 발생했느냐? 영업방해가 발생을 하게 되었죠. 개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업방해라는 게 뭐냐면은 자, 내가 팔아야 되는데 손님이 왔는데 팔지를 못하게 막은 겁니다. 그거는. 그리고 그런 분들이 최소 몇억에서 몇십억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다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건물을 지어서 커피숍을 하겠다. 어떤 분들은 자, 이 정도 나무가 나가니까 그리고 나무를 계약을 하겠다. 또 개인은 또 이 나무를 팔아서 아파트를 사겠다 해서 계약을 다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피해 아닌 피해, 다시 말하면 자, 우리가 계약금이 있고 중도금이 있고 잔금이 있는데 계약을 해놓고 중도금이라든지 잔금을 지불하지 못한다. 그렇게 되면 계약 위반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작년에 수십 군데에서 계약 위반의 사례가 발생하여 피해 금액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최땡땡이나 모 회장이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상대를 바꿔가면서 전국을 지금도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들이 피해를 본 지역은 최땡땡이란 이 회장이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런 지역은 피해가지고 계속해서 가지 않는 곳을 가서 일주일 있으면 돈을 계약을 하겠다. 그리고 10일 있으면 계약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 작년 동안 그런 식으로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짓을 하는지는 지금도 저는 이해를 가지를 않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피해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피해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조금 잘 하셔가지고, 자, 키는 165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이는 70세 초반이 되고요. 그리고 말투는 전라도 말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함은 최땡땡, 그리고 전화번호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서 이런 사람이 나타나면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라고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